안내드립니다. 잠시 후 실버의 눈으로 세상을 본다. 봉화군 노인복지관 보이는라디오 봉보라가 방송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봉화군 노인복지관을 찾아주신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화군 노인복지관 보이는라디오 봉보라의 실버라디오 DJ 김희선입니다.
김숙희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먼저 100세 할머니의 짧고 좋은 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저금. 난 말이지, 사람들이 친절을 베풀면 마음에 저금을 해둬. 쓸쓸할 때면 그걸 꺼내 기운을 차리지. 너도 지금부터 모아두렴. 연금보다 좋단다.
살아갈 힘, 나이 40을 넘기며 맞는 하루하루 너무나도 사랑스러워. 뺨을 어루만지는 바람, 친구에게 건네온 안부전화, 집까지 찾아와 주는 사람, 제각각 모두 나에게 살아갈 힘을 선물하네.
다음으로 이랜드 재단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는 잡지 건강과 생명의 한 내용입니다.
건강한 가정과 사회와 마음과 성을 위한 처방전, 소리 없는 세상 이해하기, 보청견, 안일남 지음.
인간이 개와 함께 지낸 것은 꽤 오래되었다. 짧게는 1만 4천 년 전을 주장하는 학자로부터 길게는 3만 년 전부터 개와 인간이 공존하였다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다. 개는 무엇보다도 사람에게 충성하는 동물이다. 주인을 구한 개의 이야기나 주인이 교통사고를 당한 사실을 모르고 기차역에서 오랫동안 매일같이 주인이 오는 시간에 맞춰 기다린 개의 이야기는 유명하다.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돕는 맹인의 길안내를 돕는 안내견은 잘 알려져 있다. 안내견의 훈련 중 가장 힘든 건 주인을 기다리는 일로 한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오래 앉아 기다리는 것이라고 한다. 초기에는 독일 세퍼드가, 이후에는 주로 래브라도 리트리버나 골든 리트리버가 안내견으로 쓰임받고 있다.
농인을 위해서는 소리에 따라 반응하여 주인에게 각종 사항을 알려주는 보청견이 있다. 보청견은 초인종이 울리면 소리를 인지한 후 청각장애인을 대신해 현관으로 주인을 안내한다. 자명종이 울리면 자고 있는 주인을 깨워 빨리 일어나라고 알린다. 전화가 울리면 신호를 보내 동영상으로 통화하게 한다. 아기가 배고파 울거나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보채면 엄마에게 신호를 보낸다. 요리하는 도중 타이머가 울리거나 팩스가 오면 신호를 인지하여 주인에게 알려준다. 화재 경보기가 울리면 바로 주인에게 알려 대처하게끔 하는 역할을 한다.
이와 같이 훈련된 개는 사람보다 20만 배나 발달된 청각을 통해 각종 소리에 반응해 주인에게 알린다. 보청견은 안내견처럼 특정 품종으로 제한하지는 않는다. 우리나라에서 처음에 사용된 품종은 요크셔테리어며 이를 시작으로 해서 <laughs> 다음과 같이 8가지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 분양했다.
보청견이 짖는 것은 표정의 일부지만 짖는 자체가 청각장애인에게 그다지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 알리는 방법 가운데는 소매를 물거나 잡아당겨서 알리는 경우가 있다. 훈련은 실내에서 들리는 여러 가지 소리를 인식해 소리가 나는 곳까지 안내하게끔 한다. 이때 보청견이 청각장애인 주인을 위해 짖지 않고 직접 주인과 접촉하거나 눈을 마주 보도록 하는 것이 보청견 훈련의 다른 점이다. 그리고 주인 역시 손 동작으로 보청견에게 명령을 내린다.
분양학교로는 이삭학교와 삼성화재학교가 있으나 아직은 맹인의 안내견보다 잘 알려져 있지 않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39만 명이 넘는 등록 청각장애인이 있으나 그들에 대한 관심은 다른 장애인에 비해 다소 떨어지는 편이다. 보다 더 관심을 갖고 농문화를 이해하며 농인과 청인이 서로 소통하며 교류하는 사회가 되어야 할 것이다.
소리는 우리 생활 곳곳에 다양하게 신호를 전달한다. 청인들은 마치 물고기가 물의 느낌을 모르듯 이러한 신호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지낸다. 하지만 소리가 없는 상황이 된다면 생활 곳곳에서 불편함을 느낄 것이다. 오래전 철길을 걷던 농인이 기적 소리를 듣지 못해 변을 당한 이야기는 소리가 생명과 관련이 있다는 사례라 하겠다. 소리로 전달되는 정보가 보청견으로 모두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다소 해결하는 방법으로 보청견을 분양받는 농인들이 늘어나고 있다. 보청견이 반려견으로서도 가정의 정서적인 도움이 되기도 한다. 또한 소리는 각종 신호를 전달하는 매체로 다양한 신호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 소리 없이 수어로 이야기하는 그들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하겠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소리도 들으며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보이는 소리이든 들리는 소리이든 간에 좋은 소리가 많이 퍼지는 사회가 되기를 희망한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실버 라디오 DJ 김희선입니다.
김숙희